아까 전에 자, 뭘 공부했지? 석현아? 개념에서 메넬라오스 정리, 또 하나 채바, 그 다음에 시속, 그거 배웠지. 자, 이번에는 이걸 가르쳐 줄게. 내적이 있으면 뭐도 있을까?
그죠.
좋아, 좋아. 혹시 외적 배워본 사람 있니? 이게 뭔지만 설명하고 내가 잠깐 쉬는 시간 할게. 아, 아무도 없구나. 그러니까 외적. 일단 요거를 가르쳐 줄게. 외적은 뭐 할 때 쓰는 건지 그걸 가르쳐 줄게. 어떤 벡터가 있어, 평면 안에. V라고 쓰자. V2라고 쓰자. 내적할 때는 기호를 어떻게 하니? 여기다 중간에 점을 붙이고 이렇게 하잖아. 외적할 때는 X 곱하기라고 하자. X라고 하면 괜히 오해하기 딱 좋잖아. 그치? 자, 뭔지 5분만 얘기할게. 요거다. 요 벡터 구하는 거야. 그리고 일단 결론만 우선 얘기할게. 결론만 얘기하면, 너는 혹시 이런 문제 많이 봤니? 세 점을 지나는 평면의 방정식을 구하라. 이럴 때 어떻게 구했니? 이때까지. 자, 자꾸 조고기만 시키면 그러니까 강도가 이때까지 세 점을 지나는 평면 방정식 구하라. 그럼 어떻게 구했니? 아니, 내가 이렇게 적어줘야 돼? 세 점 다 대입을 했지? 연립 방정식 푸는 것처럼 A, B, C, D 다 구했잖아. 아, 이게 얼마나 머리가 찌끈찌끈 아프냐. 근데 외적을 알면은 진짜 응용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 그걸 내가 오늘 여기 준비해 왔거든. 근데 어떻게 구하는지 그것만 설명을 먼저 하고 좀 쉬었다가 다시 할게. 자, 예를 들어서 이 벡터가 뭐 1, 2, 3이다. 요 벡터가 아무거나 좀 간단한 걸로 하자. 괜히 복잡한 거 하면은 그래도 여기 4. 그러면 있잖아. 요 하얀 거 구할 때 어떻게 구해? 자, 너희들 이때까지 어떻게 구해왔니? 이렇게 구해왔잖아. 이 내적해가지고. 물론 요것도 나쁜 방법은 절대 아니야. 그리고 A 더하기 2B 더하기 3C는 뭐 하나를 상수처럼 해가지고 ABC 그렇게 구했잖아. 근데 요거 봐라. 결론을 내가 가르쳐줄게.
우선 요걸 내가 가르쳐주는 이유가 이거 알면은 계산 열나 빨라져. 계산 열나 빨라지고, 자 봐라. 이렇게 만약에 대학교 때 그러면 IJK를 원래 배워. 근데 그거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그냥 적어놓고, 자, 이렇게 봐봐. X 쓸 때 이렇게 쓰잖아. 그지? 보통 3, 3은 9에다가 4, 2는 8을 빼봐. 암산 얼마니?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구할 때는 두 번째 것만 싹 빼. 이번에는 X를 좀 거꾸로 써봐. 이렇게 쓰지 말고 <coughs> 이렇게 좀 쓰자. 4, 1은 4 빼기 빼기 3. 자, 마지막 Z 성분을 구하려면 이제 다시 도로 X자를 써. 제대로 X를 써. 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5. 실제로 A 대 B 대 C를 구하면 이렇게 나올 거야. 자, 일단 이렇게만 설명을 하고 5분간만 쉬자.